지금 그런 얘기를 계속해요. 삼십 년간 하우스 푸어가 되더라도 내 집 마련 해라. 집값은 계속 오를 거니까. 그렇게 무리해서 집 산 사람들이 과연 괜찮을까요? 지금 추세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봐야 되겠죠. 금리인상 시기 더욱 앞당겨지고 있죠. 그리고 이미 거래량은 망해가고 있다. 환금성이 떨어진다는 거, 앞으로 집값이 점점 더 위험해진다는 소리죠. 경고에도 계속 불장이라고 했어요. 자, 고점 경고 언제 했어요? 칠월 이십팔일 날 했죠. 칠월 넷째 주 발표는 신고일 기준으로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칠월 이십팔일 날 신고된 것이 여기에 반영이 되느냐? 반영 안 됩니다. 경고 이전에 취합된 자료로 고점 경고에도 오른다, 이 이야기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아, 고점 경고에도 사람들의 심리가 안 식는구나, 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고점 경고 전 자료예요. 설렌다. 어떤 영끌이? 매수 심리 더 강해졌다. 매매 수급지수, 이거 고점 경고 이전에 발표된 거 아니에요? 고점 경고 이전 자료를 가지고 고점 경고에도 올라갔다. 예를 들어서 칠월 이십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시험 쉽게 나올 줄 알고 애들이 시험 공부 안 해요. 근데 이십팔일 날 시험 어렵게 나온다 라고 했는데 요 자료 취합해가지고 시험 어렵게 나온다고 했는데도 애들 공부 안 해. 거짓이죠. 딱 그런 상황이다. 문제는 뭐예요? 부채 증가 속도가 세계 최고 수준이다. 그런데도 맨날 하는 얘기 뭐예요? 경기 침체 오니까 부채 안 터트려. 경기 침체 오니까 부채 안 터트리면은 경기가 이렇게 침체되다가 터트리면 이렇게 올라가는 건데, 안 터트리고 계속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터트리고 이렇게 회복되죠. 어차피 여기까지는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회복되도록 만들 것이냐, 요 정도에서 끝낼 것이냐, 이 차이인데. 그래서 연착륙하려고 차근차근 정책 내놓다가 경제 문제가 터져서 그렇게 된 건데, 지금 집 살 때다. 이미 거품 가득 낀 거. 한 사, 오 년 지나면 어떻게 달라져 있느냐, 한 십 년 뒤에 사이클이 있어서 지금보다 더 오르느냐 확인해 보세요. 그렇게 될 수가 없죠. 미친 정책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특히 어디가 제일 커요? 경기도. 자영업자 등 취약계층 악화됐다고 하는데 왜요? 지금 서울 집 안 사고 경기도에 빚내서 집 사고 있으니까. 지금 막 전화 많이 온다고 매매 수급지수 올라가니 매수 우위지수 올라가니 이런 얘기 하고 있는데, 막상 부동산에 집 보러 오는 사람, 그리고 실제적으로 계약하고 있는 거래량, 이걸 보면 답이 나오죠. 그게 심리인데 환금성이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산 사람들도 버티기 힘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가계부채 엄청나게 악화됐어요. 이미 구매력 지수는 고금리일 때보다도 더 악화됐다. 거기다 우리나라는 빚이 저게 다냐? 요게 문제죠. 가계부채로 안 잡히고 있죠. 얼마나? 사십사 퍼센트 수준이에요. 아까 지디피 대비 얼마? 백삼 퍼센트였죠. 저거에 사십사 퍼센트 정도, 백 퍼센트에 사십사 퍼센트라고 해봅시다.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가 백오십 퍼센트다. 일본 부동산 버블 터졌을 때가 팔십 퍼센트 수준이었고, 리먼 터졌을 때가 구십육, 칠 퍼센트 정도 됐어요. 그 이상으로 위험하다는 거죠. 그런데 엘티브이가 우리나라는 가계부채 규제를 했기 때문에 터지면 일본이나 미국처럼 안 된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아라.
특히 전세보증금은 주택담보 수준이죠. 주택 터지면 전세보증금 같이 터집니다. 깡통 전세 위험 굉장히 크고, 그래서 보증보험 가입 안 되면 차라리 월세 사는 게 나을 정도죠. 집주인의 부담이 세입자한테 다 넘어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죠. 가계빚 갚을 능력 넘었다. 사, 오 년 걸쳐서 떨어져야 감당 가능한 정도다. 집값이 심각한 수준이라고 하죠. 십 점 만점에 칠 점 팔 점이에요. 지금 다 경제 쪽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맨날 교수라는 작자들 보면 뭐예요? 부동산 교수, 아니면은 겸임 교수, 은행 일 하면서 이런 사람들이 다 뭐예요? 이해 충돌이 있는 사람들만 집값 더 오른다, 괜찮아요, 고점이라도 더 오를 거야 이 얘기하고 있는데 고점이 뭐예요? 꼭지점이란 얘긴데. 안 그러면 경제에 엄청 위험하다. 더 오르라고 칩시다. 더 오르고 다 같이 망할까요? 집 가진 사람도 싹 다. 거기에 시중금리 계속 오른다고 이야기했죠? 또 올랐어요. 지난달 주담대금리 이 점 칠 퍼센트, 이 년 새 최고다. 신용대출금리도 이천이십 년 일월 이후 일 년 오 개월 내 최고 수준이었다는 거죠. 근데 이 년 전이면 언제예요? 십구 년 칠월 이후 최고란 소리죠. 기준금리 얼마였어요? 일 점 칠오에서 일 점 오였죠. 칠월에 낮췄으니까. 지금 기준금리 얼마예요? 영 점 오죠. 기준금리 쭉 내리기만 하고 건들지도 않았는데 시중금리는 이 수준까지 올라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금리 유동성이요. 저금리가 어디 있는데? 가계부채 증가율 육 퍼센트 이내로 억제할 것이고, 은성수 금융위원장은 하반기는 삼, 사 퍼센트대로 억제할 것이다. 왜냐면 상반기에 굉장히 높았으니까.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가계부채 증가하면은 이금융권도 디에스알 들어가겠다라는 거죠. 이미 영업 올스톱하고 있다. 그런데도 어디서 돈이 나서 살까요? 현금 부자들이 이제 와서 사줄까요? 고점에서? 근 몇 년간 기준금리 최고 수준일 때로 금리는 이미 올랐죠. 여기에 기준금리 오르면 더 높은 수준까지 금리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부담이 돼요. 팔고 싶은데 다른 사람들이 대출이 안 나오면 사지도 못해요. 환금성도 떨어진다는 거죠. 채권시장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기준금리 인상 언제 할 것이다? 팔월 인상 유력하다. 아니 코로나 확진자 엄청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맨날 뭐라고 그래요? 확진자 늘어났고 거리두기 사 단계 됐으니까 금리 못 올릴 거야. 그러니까 집값 상승은 계속 갈 거야. 근데 왜 팔월 인상 얘기가 나왔을까요? 예를 들어서 권투를 하는 사람이라고 칩시다. 근데 코로나 처음 터졌을 때는 갑자기 뒤통수에서 각목으로 누가 후린 거예요. 대비를 못하고 있다 맞은 거죠. 근데 지금 뭐예요? 글러브 끼고 마우스피스 물고 헤드기어 쓰고 가드 바짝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맞으면 그때처럼 아플 것 아니에요. 지금은 내성이 생겼고 충분히 방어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준열 총재도 코로나 계속 확진자 늘고 있는데 금리 인상 어려울 듯 이런 얘기 안 하고 계속 금리 인상 이야기하고 있죠. 자영업자 원금 상환 유예 끝까지 지켜보겠다. 구월까지 지켜보고 그때까지도 하면은 모를까, 마지막까지 지켜보겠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죠.
홍남기 부총리가 왜 재난지원금을 풀었을까요? 금리가 인상되면은 타격은 다 같이 받죠. 오 분위부터 일 분위까지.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지금은 물가도 많이 올랐고 자산 거품도 많이 생겼다. 근데 이들은 버틸 수 있는데 이들은 못 버티죠. 근데 이들까지도 다 주라 하니까 아니 이들은 말고 이들부터 주자. 그러니까 상위 끝까지 고집한 거죠. 그리고 국채 상환. 가계부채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는 기축통화도 아닌데 국가부채가 굉장히 높은 수준이죠. 일본 같은데 돈 엄청 풀었는데 우리나라 국가부채가 뭐가 문제냐? 일본은 그때 일단 기축통화에다가 엔화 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세계적으로 많이 사는 것도 있고. 근데 우리나라는 그게 돼요? 아니에요. 부동산 거품으로 인해서 가계부채 계속 올라갔고 초창기에 초이노믹스 막 터뜨리면서 가계부채 올리고 기업부채 줄였죠. 기업 살린답시고. 그러면서 경제가 굉장히 위태로워졌다. 리먼 터지고 내수중심국으로 바뀌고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기업만 살려가지고 가계가 소비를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수출중심국으로 남았죠. 그 후유증이 얼마나 크게 가느냐. 일본도 기업이 섰어요. 대부분은. 우리나라랑은 다르죠. 자, 금리 인상과 상승률. 금리 계속 떨어지니까 집값 계속 오르죠. 요때는 금리를 올렸어도 집값은 계속 올라갔죠. 이러다 터지면 어떻게 돼요? 떨어지는 거죠. 근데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금리 쭉 내렸죠. 그러니까 다시 올랐는데 금리 슬슬 올리기 시작하니까 다시 떨어지기 시작했죠. 그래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랐는데 집값 오른 게 훨씬 더 크지 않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랐다 요만큼 떨어졌는데 자꾸 이거 가지고 태클 거는 사람들이 있는데 가서 단지를 찝어봐요. 떨어질 땐 거래량이 적어서 상승폭이 작게 나온다. 한계 기업 늘어나고 있다고 그러죠. 좀비 기업이 서른네 곳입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대출 많이 내주고 있죠. 왜 이렇게 많이 내줘요? 예대율 맞춰야 되니까. 가계부채를 줄이고 싶은데 안 줄어들죠. 그러니까 기업 대출 더 늘려야 돼요. 근데 대기업은 이제 대출 받을 필요 별로 없죠. 중소기업들 많이 늘리고 있죠. 이자도 못 갚는 게 한계기업, 좀비기업. 이게 무너지면 어떻게 될까요? 적어도 여기 있는 사람들 환금성 있게 내 집을 더 비싸게 사줄 수 있을까요? 핵심은 가계 유동성이에요. 유동성 아무리 늘었다 정부에 돈 많이 찍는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월급이 얼마나 늘고 그래서 가처분 소득이 얼마나 늘고 그래서 가계가 얼마나 드느냐. 지금 가계 유동성 높다는 거 다 뭐 때문이에요? 자산 거품 늘어나서 그런 거지 실질적으로 가계가 가지고 있는 돈은 거의 없다. 가계가 모은 돈 다 어디로 갔을까요? 집값 뛰어가지고 건설사들이 헤쳐먹었지. 기업으로 갔잖아요 다. 거기다가 고용 충격 이야기했죠. 좀비 기업도 문제인데 고용 충격도 있다. 아니 그때 코로나 터졌을 때 막 집값 엄청나게 오르던데요. 그때는 세계적으로 막 수출 수입 이런 것까지 막혀버리니까 금리를 내렸죠. 핵심은 가계보단 기업을 생각하게 돼 있죠. 근데 지금은 어때요? 금리 내릴 수 있어요? 코로나 터졌을 때 초창기에는 금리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집값 떨어졌습니다. 물론 그때 십이 십육 정책이 영향을 발휘하는 것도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금리 내리고 있어요? 아니요. 대유행인데 시중금리도 계속 올라가고 있죠. 기준금리는 내릴 수 있을까요? 서울 아파트 매매 거래량 봅시다. 거래량 줄어들고서 조금 있다가 빠졌죠. 그리고 양도세 풀고 그러니까 쭉 늘어났다가 떨어졌죠. 전반적으로 집값 떨어지던 시기에 거래량 저조하다가 오른다니까 와 하고 샀죠. 그런데 떨어지던 시기에 또 잠깐 저조해졌죠. 지금도 다시 저조해져 가고 있다. 떨어지지도 않았는데. 고점 찍었을 때 가장 화려할 때가 이때죠. 칠월이라고 돼 있는데 유월 거래량이죠. 신고일 기준이니까. 그리고 마지막 불꽃 태우고 지속 감소 중이다. 불꽃은 끝났다. 더 오를 것 같은 심리가 늘어난다고 칩시다. 돈이 없어요. 가처분 소득도 줄었는데. 은행에서 대출을 더 내줘요? 아니죠. 버는 만큼 내준대요. 앞으로 계속 그렇게 갈 거고. 결론, 무리해서 집 샀다. 그런데 일단은 시중금리가 올라가고 기준금리도 올라가죠. 이게 세금 앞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인구 감소의 시대에는 점점 더 복지에 세금을 많이 쓸 수밖에 없죠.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대출 축소되고 있죠. 대출 축소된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수요가 축소된다는 이야기죠. 공급 얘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공급 과잉입니다. 지금 공급 부족은 얼어 죽을 공급 부족이야. 거래량 급감 중이죠. 거래량이 급감되고 있다는 건 뭐예요? 이미 여력이 없다. 자, 그럼에도 계속 오를까요? 환금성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사람들의 여력이 없다는 거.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집값이 많이 올랐으니까 팔고 때우면 되겠지. 근데 아무도 사줄 사람이 없더라. 이런 부분까지 잘 생각해 보시면 지금 무리해서 집을 살 때인가, 아니면 예전에 리먼 때도 그렇고 거품 끼고 나서 한번 쭉 빠지는 시기가 있는데 빠질 때 거품 많이 낀 지역일수록 거품만큼 빠집니다. 그걸 기다릴 것인가, 잘 생각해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 하겠습니다.